<clears throat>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면 띵동님이 힐러 가주시고 메이님 탱 하시고. 아, 존나 애매하다. 아, 우지훈님 메르시?
그냥 해볼게요 한번.
네, 한번 해보죠. 이거 상대가 존나 센데 지금.
아, 근데 제가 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근데 내가 진짜 이게 아니야, 우리 띵동님 있네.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예.
아니, 띵동님이 메르시에 나.
근데 왜냐면은 지금 우리 딜러가 뿡뿡님하고 공진데 상대 딜러가 장인하고 원방가?
그럼 내가 디바 한번 해볼게. 내가 잘 못하는데. 안 써봤거든요, 저.
네, 일단 해보자.
거의.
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해보긴 했는데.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존나 힘들겠다. 일단 해보죠.
필요했다.
할 걸 그랬네.
<clears throat> 일단 화이팅 해봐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어. 괜찮아.
그래, 역행 빠졌어요.
그 정도로는 안.
예.
매트릭스를 채울게요.
예.
트레.
민서 떴다, 민서 떴다, 민서 떴다.
트레 방안.
트레 방안에.
케어 안 돼. 뒤로 빼요. 뒤로 빼.
반피, 뒤.
케어, 케어.
트레 뒤 반피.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트레. 내가 이거 계속 볼게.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치료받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거점.
오케이, 오케이. 거점, 거점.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메르시 보는 중.
아, 재웠어요.
디바
메르시 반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어.
아, 깨우지 말지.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디바 깼어.
루시안데, 루시안데, 루시안데. 나이스.
막았다. 트레 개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역행 빠지고.
어딨어? 그래.
트레 정면으로 가요.
나 뽕 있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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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제가 트레만 미친듯이 마크 할게요.
네.
짜증나게.
파라마크.
생명력을 회복시켜.
뚫려 나왔네.
뭐야, 다 바꿔.
한조로 나왔어요. 한조 솔.
아.
아씨, <laughs> 됐다. 아, 저 한잔하네.
한조 진짜.
한조 반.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극증 하준스를 말어. 내가 한조라고.
오, 야, 힐.
엄살 부리지 마.
아나 총알.
이반님 좀만 빼고, 좀만 빼고.
아나 총알. 나 뽕 있거든?
밑에 썼 그래.
윈턴, 윈턴, 윈턴 궁 받아줄게.
넌 강해졌다. 돌격해!
돌격해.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실변 없어, 실변 없어.
TM 풀렸어. 아나 총알, 아나 총알.
나 총알.
메르시부터. 메르시.
이제 괜찮을.
와, 딱 존나 아프네.
솔저 개피.
아주 뭐야 저 새끼. <laughs> 스파이더맨이요?
살려줘.
아, 잠깐, 잠깐, 잠깐. 내가 죽게 생겼어.
뭐.
내가 죽게 생겼어 지금.
힐 좀, 힐, 힐, 힐. 아이고, 죽었네.
아이고.
잠깐만 아프면 돼.
부활돼요, 부활.
메르시 부활이거든?
죽지 않아. 얘는 나한테 맡겨.
루시우 필. 루시우 필.
한조, 한조, 한조.
아.
원숭이님 한조.
확인, 확인, 확인. 와, 실 받는 거 봐, 미친. 한조.
생명력을
아나님.
한조 컷.
다이벤! 또 다이벤.
나이스. 루슈, 루슈, 루슈.
루시벤, 루시벤.
루슈 한 대, 루슈 한 대.
나 뽕이거든?
오케이.
나 뽕 있어, 나 뽕 있어.
한조, 한조 보이면 뽕 주면 돼요. 아, 솔저,
저기 자탄 있겠다. 자탄.
오케이, 오케이.
자탄 조심.
알아.
아, 나 뽕 있어. 이거 윈터 줄게. 윈터 뛰면 줄게. 윈터 뛰면. 윈터 뛰어봐. 뛰어봐, 한번.
매트릭스 좀 채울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이 없어가지고.
매트릭스 나 이거 채울게.
뛰면, 뛰면, 뛰면.
자탄.
뛰면, 뛰면.
매트릭스 좀만 채워주세요. 매트릭스 좀만 채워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채울게, 채울게.
공지 케어.
오.
공지 케어, 공지 케어.
야, 우리. 한조 개피, 한조 개피.
이게 도움이 될 거다.
공지, 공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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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잡아, 잡아, 잡아. 아, 잠깐.
아, 한조 아깝다.
넌 강해졌다.
아, 우리 공지님, 공지님. 제발. 어떻게 해줘봐.
네, 여기 있어요.
아이고.
짤짤짤짤.
메르시 부활 있거든, 이거?
저 지금 3명 묶었어. 3명 묶었어요.
나이스. <laughs> 나이스.
3명 묶었어.
메르시 부활 있어, 이거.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메르시면 어떻게든,
하스님 메카 개피.
상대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Nice.
디바 컷.
짤짤짤짤짤짤짤.
Nice. Nice.
빼빼빼빼.
뽕 와요.
이거 메르시만 살려, 메르시만. 이거 메르시만 살려, 메르시만.
좋됐다.
아나한테 1번.
뭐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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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갈래 한 대.
지금 여기서
메르시 궁각 봐야지.
메르시 잡으세요.
메르시 이제 궁각 봐야지.
메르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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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앞에.
아, 이거 빼, 빼, 빼.
메르시 궁 있어, 우리.
이거 사탄 이거 쓰겠다.
자, 한조 볼게요. 3, 2, 1.
메르시님 숨어요, 숨어요.
먹어볼게, 나 이거 먹어볼게.
다이벤 뭐야, 한조 뭔데 이거.
훨씬 나.
나이스. 다이벤, 다이벤, 레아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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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벤, 다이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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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쳐낼게, 다 쳐낼게.
아, 이거 못 막았다. 이거 땅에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메르시 됐다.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야, 필이야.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메르시 한 대 컷.
내가 계속
나이스.
루슈 루슈
루시우 반.
루슈 컷.
메카 컷.
아, 이거 자리야가 이걸?
송하나 컷.
송하나 컷.
우리 메르시, 메르시 있어.
정면에 한조, 정면에 한조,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개피, 한조 한 대 컷.
아리아 컷. 아, 망했다.
와, 나 디바 나 개잘하는데?
와, 드디어 막았네 이거 씨.
와, 나 디바 개잘하는데?
아니 도대체 왜 3시쯤에 내가 전화한다고.
공주님 딜러 잘하네.
나 지금 뭐 게임하고 있어서 그래. 어?
공주님이 딜러를 잘해요.
3시쯤에 보자고 했잖아. 지금 아직 3시 아니야. 나 잠깐만. 지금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한 3시 반? 한 3시 반? 어.
아, 지금 내전 중이어가지고 전화를 못했어 지금. 찍다가 일단 그래 네가 승우랑 재빈이랑 한샘이한테 네가 전화해봐. 애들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그냥 재빈이도 나오라고 했고 내가 한샘이랑 승우도 나오라고 했고. 네가 전화해. 나 지금 게임 중이어서 전화 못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잠깐 해봐. 나이스. 그래도 우리 이겼다. 와, 나 너무 좋다. <clears throat>
에이, 저희가 밀어야 돼요.
이거 막판이에요?
한 칸만 먹으면 돼요, 한 칸만.
이거 막판이에요?
아니 막판은 아니고 한 3시, 3시 반까지 가능하거든요.
자, 지금 몇 시지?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
2시 반이긴 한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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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님들, 저 0death예요.
나이스.
저도 영됐어요.
아, 근데 진짜 한조 너무, 근데 아까 한조 아까 하던 거랑 좀 달라진 것 같긴 한데.
내가 계속 치유해.
<laughs>
사람, 그러니까.
제가 한조만 존나 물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한 점만 존나 묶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한조 아무것도 못하게.
한 점 귀염이야, 진짜.
한조를 안 따도 되니까.
너무 잘해.
그지? 안 따도 되니까 견제만.
가벼운 부상이다.
방어만 해도
견제
팀에 나도,
되니까.
오지게 하고 있어.
우리 집에 나도.
나 그냥 젠야타로 갈까? 아니겠지?
아니, 쟤네 못 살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고.
우리 팀이 힐량이 딸려서 못 살아요.
아, 근데 그냥 어차피 한 번에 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 할게요. 안 할게.
아, 손 아파. 손 되었다.
저 정면에 그거 와요. 하영강타.
네.
라인 있으니까 자기 방에 빠지고 한조 또 있고.
네.
자, 디바 2층 2층.
한조 2층 좀, 한조 물어요.
나이스 잡았어!
한조.
벌써
다이벤!
써.
다이벤! 레알 이벤!
다시 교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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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이벤! 라인 이벤!
라인 컷.
나이스!
한조 조져. 그렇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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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디바 잘한다. 디바 잘한다.
치료제 투여했다.
한조 조져.
끝났어.
치료.
끝났어.
나이스!
오케이.
드디어 뿡뿡님 이겼어. <laughs>
첫 승.
첫 승리야.
한조 끝까지 쫓아.
자자자자! 아, 이거 하이벤이 나가시네.
한 너무 싫어.
끝까지 쫓아가, 진짜. 와.